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
시, 시, 신이옵니다, 폐하.
참으로 딱하구나. 어떻게 이런 시국에 기침을 할 수 있느냐, 이 미련한 것아!
송구하옵니다, 폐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가만히 보니 네놈 머릿속에는 고라가 가득 찼구나. 여봐라, 내군은 들어라. 예! 저자의 머릿속에는 고라가 가득하다. 그 고라를 때려 죽여라. 폐하. 연부장은 뭘 하는가? 저자를 쳐라.
예, 폐하! 폐하의 영이시니라. 눈을 감아라.
살려주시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 폐하. 살려주시옵소서.
경들은 들어오. 지금부터 기침을 하는 자는 즉시 죽여버릴 것이야. 다들 들었는가? 예. 내가 지금 한동안 입장하여 가만히 관심. 내가 지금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예. 어허, 이거 해원. 오늘은 이쯤 하시지.
천구백칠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국민은 오랜 지병이었던 코로나로 쓰러졌다. 가 아니라 당추수를 차원으로 옮겨놓고 기침을 했다고 내려쓰다가 자신도 그렇게 죽었으니 그야말로 병신이라고 할만했다.
용신이옵니다, 폐하.